서울중앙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일일 화요일 새벽 말씀의 시간입니다. 어느덧 새벽 기도회 이십일째, 이십삼 일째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기도와 전도에 관한 아, 기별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기도는 개인의 신앙의 부흥과 또 교회적 부흥을 일으켜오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팔십오 편 육 절에 보면 우리를 다시 살리신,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뻐하게 아니하시겠나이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라고 이야기했는데, 다시 살리사라는 것은 다른 언어로 번역하면 부흥시키사라는 그 의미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우리 교회를 다시 살리시는 것, 이것은 우리가 죽은 상태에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 움직임으로 인하여 부흥케 되는 약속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성도의 기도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은 정체되어 있지 않고 더 나아가고 더 확장되고 더 부흥되는, 영적으로도 양적으로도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열매를 얻어내는 것입니다. 기도는 사탄의 이 견고한 요새를 파괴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 요새를 무너뜨리고 또 이 영적으로 잃어버린 자들을 하나님의 그 구원하는 백성의 반열에 이끌어오는 구원 사업의 필수적인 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싸우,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 앞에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하나님 앞에서라는 것은 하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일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했고 또 진, 즉 사단의 견고한 요새를 파하는 강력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강력한 힘, 이것은 능력이고 성령께서 임할 때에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이 백성에게서 드러나는 그런 영적 힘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이처럼 그리스도인이 주 안에서 굳게 서고 또 능력을 발휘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기도는 진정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 많은 것들을 그 응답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매우 큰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간구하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기도는 이 영적인 사람에게 정말로 절실하고 강력한 힘이 되는 것은 대단히 놀라운 일이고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큰 역사인 것입니다.
기도가 하나님의 사업에 그토록 중요하고 필수적인 그 이유, 이것에 대하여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또 반복하여 되뇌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단의 영향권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고 그 안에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하는 사단의 영역 속에 있는 자들은 그 형편이 바뀌지 않는 한 그들에게 있어서 영생은 선물로 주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영생과는 거리가 먼 죽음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는 그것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훨씬 더 풍요롭고 부유하고 행복한 것처럼 보이고 하고 싶은 것을 다 누리고 사는 그러한 승리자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들어가 있지 아니하는 영혼들은 죽음의 그늘 가운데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인간의 육적인 눈으로 보면 정말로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진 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무엇인가 승승장구하는 것 같은 사람들에게 더 강렬한 밝은 빛이 비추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적인 눈을 가진 믿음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이 진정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는 그러한 영적의 밝은 빛이 비춰 있지 않고 짙은 죽음의 어둠 가운데 드리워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사랑하는 영혼들이 그 죽음의 그늘 가운데 머물러 있기를 안타까워하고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생명으로 이끌어 와야 하고 진정 영원한 구원의 복음 가운데 밝은 빛으로 이끌어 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은 우리의 모습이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선교적 사명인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가장 강력한 힘을 우리에게 부여주시는 그 통로, 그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스스로 사단의 수하에서는 벗어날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 누군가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에게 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도구로 쓰여지는, 하나님께서 정말 소중히 여기는 자녀들, 믿음의 백성들의 간구, 중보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말씀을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복음이 가리운 자들은 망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이 결국 죽음 가운데 속할 백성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가리워서 보질 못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이 가리웠다라고 번역된 희랍어의 단어는 카루, 칼룹시스라는 이 단어인데, 이것은 휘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눈앞에 가림막이 있다는 것이죠. 휘장이 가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잃어버린 바 된 사람들은 구원하는 비결, 복음의 그 핵심의 기별들을 가리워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구원이 비춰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휘장이 걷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휘장이라는 뜻의 칼룹시스의 그 아포라는 접두어, 아포칼립스라는 이 단어가 되면 그것은 계시, 즉 하나님께서 미래를 여시는 기별, 또 휘장을 벗김이라는 의미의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사람들, 죽음 가운데 머물러 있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생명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휘장이 거두어져야 합니다. 곧 진리의 계시가 그들에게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휘장이 거치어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영적 실명을 조장하던 그 휘장을 제거할 때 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중보기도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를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복음을 보지 못하는 그 영혼들에게 눈앞에 가려진 사단의 휘장을 걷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단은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속에 불신의 마음과 그릇된 상상과 또 이 죄의 견고한 요새를 구축해 놓고 있습니다. 이것을 깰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그 이름을 들고 나아갈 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수첩에는 영혼들의 이름이 적혀져 있을 것입니다. 그 영혼들을 향하여 정말로 강력한 이 중보의 기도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그 힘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 영혼들의 심령을 두들겨 깨울 것입니다. 이 사실에 대하여 믿고 이 사실에 대하여 확신하고, 그래서 여러분의 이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그 모든 시간들이 진정 생명의 의미 있는 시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과 오 절에 우리는 좀 전에 살펴보았습니다만 거기에 그런 오 절 후반부의 말씀이 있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할 때에 우리의 입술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겨진 그 영혼들의 생각을 다 사로잡아서 주님 앞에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보기도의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예언의 신 가운데 보면 영혼구원을 위해 기도가 필수적이라는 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음전도 삼백사십이 페이지에 보면 그대들은 많은 기도로서 영혼들을 위하여 활동해야 하는데 오직 기도만이 사람들의 마음과 접촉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그대들의 사업이 아니며 그대들의 옆에 계셔서 심령을 감동케 하시는 그리스도의 사업이다. 우리는 어떻게 전도할까? 어떻게 영혼들을 구원할까? 어떻게 내 사랑하는 가족들을 이 믿음 안에 함께 머물까? 고심합니다. 그래서 좀 더 잘해줄까? 그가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그를 통하여 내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이러한 많은 노력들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노력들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그 영혼들을 깊이 사랑하는 마음속에 하나님께 무릎 꿇고 간절히 소망하는 중보의 시간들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신뢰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그 영혼들을 온전히 주님께로 이끌 것입니다. 이 엘빈 제이 밴더 그리엔드라는 사람이 기도하는 교회를 위한 자료집이라는 이 책을 냈어요. 그 책에 보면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에 관하여 논하고 있는데, 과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성도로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망하여 가는 자들, 믿음 없이 세상 속에 헤매는 자들에 대하여 어떠한 기도를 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에 이러한 내용들이 또 중요한 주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망하는 자들을 당신께 이끄시도록 기도하라. 두 번째, 그들이 하나님을 찾고자 노력하도록 기도하라. 세 번째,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도록 기도하라. 네 번째, 사단이 그들을 진리에 대해 눈멀게 하는 일에 제한을 받고 그들의 삶에 끼치는 영향력이 무너지도록 기도하라. 성령께서 그들 안에서 일하시도록 기도하라. 그들이 죄로부터 돌아오도록 기도하라. 일곱 번째, 그들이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도록 기도하라. 여덟 번째, 그들이 주님이신 그리스도께 복종하도록 기도하라. 아홉 번째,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성장하도록 기도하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명을 받아 믿음 안에 살아가는 데 있어 그 모든 것들에 가장 큰 답을 주는 것, 그 답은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될 때 우리의 품성은 모난 곳이 다 다듬어지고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품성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간절한 염원들이 그 기도를 통하여 영혼들을 변화시키고 놀라운 구속의 사업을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이 일을 향하여 우리가 합심하여서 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서울중앙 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아침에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또 이 말씀들을 꼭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이 책자를 꼭 읽으시고 깊이 그 말씀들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파트너들과 함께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또 세 가지의 질문이 주어졌죠. 엘렌 화이트는 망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말하였습니까? 중보기도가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의 영, 마음에서 영적으로 눈멀게 한 베일을 제거할 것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증거하고 있는 자들을 위하여 무엇을 기도하는가? 성령의 침례와 함께 성령의 능력이 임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여러분의 기도 카드에 적혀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어떻게 기도의 원칙을 적용하기로 계획하였는가? 오늘 이 책자에 보면 기도에 대한 자료들이 있죠. 그것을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에 대하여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시고 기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함께 또 나누어야 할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여러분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시기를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교회에 영적인 부흥을 가져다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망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진정한 전사가 되도록 이끄시기를 기도합시다. 네 번째, 기도카드에 적혀있는 영혼들, 그들을 위한 우리의 중보의 기도가 응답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 아침 저희가 다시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여, 저희의 이렇게 드려지는 기도들이 그저 형식이나 습관에 의한 것이 아니라 진실한 저희의 온 심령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간절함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에 분명히 주님의 뜻이 함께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응답하여 주시고 더욱 바라옵는 것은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고 신음하는 그 영혼들을 위하여 간구하오니 주여, 그들의 마음이 열리고 눈이 열리고 생각이 주님 앞에 온전히 열림으로 인하여 하늘의 복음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전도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를 위하여 이 주님의 전에 말씀 기별을 위하여 초청한 강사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그가 온 정신을 다 쏟아내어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일에 또한 저희가 기도로 협력하게 하여 주시고 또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준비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의 잔치가 벌어질 때에 주님의 전에 주님의 말씀을 갈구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와서 듣고 인생의 깨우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케 하셨사오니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능히 저희에게 놀라운 능력의 이적을 이끌어 주시리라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